죄를 사하시는 예수님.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. 며칠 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가셨어요. 그리고 예수님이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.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. 집 문 앞까지 발 디딜 틈조차 없을 정도로 많았어요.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였어요. 그때 중풍병자 한 사람을 네 사람이 메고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고 있었어요. 하지만 사람들이 너무 많아 예수님께 데려갈 수 없었어요. 그러자 사람들은 예수님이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냈어요. 그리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줄에 달아 내렸어요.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. 작은 자야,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. 그때 마침 어떤 서기관들이 옆에 있었는데 마음속에 이렇게 생각했어요. 아니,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지? 이건 신성모독이야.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죄 사하는 능력이 있으신 거잖아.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속 생각을 아셨어요. 그리고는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라고 말씀하셨어요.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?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. 중풍병자에게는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셨어요. 그러자 그가 바로 일어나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나가는 거예요. 아, 세상에 이런 일은 처음이야. 거기 있던 사람들이 다 놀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했답니다.